여자의 진짜 거절과 가짜 거절 구분법. 오늘 주제는 우리 구독자님의 요청으로 준비해보았습니다. 이것도 우리 님들께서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라 한 번은 정확하게 정의를 내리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전에는 여자가 거절해도 열 번 찍어서 안 넘어오는 나무가 없다고 어, 여자가 넘어올 때까지 들이대는 게 국룰이었는데 이제는 그렇게 했다간 스토커가 되는 세상이 되었어요. 예전이 좋았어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열 번 찍어서 안 넘어오는 나무는 어떤 꿈에 관련된 목표에 적용하는 게 맞지 사람에게 적용해서는 안 되는 말이 맞아요. 어, 사람에게 도끼를 찍어야 쓰겠어요? 어, 연애란 상호 간의 감정이 쌓여야 하는 건데 일방적으로 상대방의 의견을 무시하고 내 마음을 강요하는 건 정말 잘못된 문제이긴 하거든요. 결국 그 잘못된 문화 때문에 좀 모자라고 정신이 이상한 애들이 선을 넘어서 범죄까지 가게 돼서 법까지 제정된 거잖아요. 우리는 비록 얼굴은 감자지만 최고의 회오리 감자가 되는 걸 지향하는 문명인으로서 어떻게 하면 여자의 거절을 현명하게 구분할 수 있을지 알아보기로 해요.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우선은 여성분들에게도 말하고 싶은 건 아직도 여자가 좀 튕겨야 남자가 애가 탄다라고 생각해서 무조건 거절부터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거절하면서 말도 되게 애매모호하게 해가지고 시험 문제에 출제 의도를 알 수 없게 출제해놓고 남자가 못 맞춘다고 서운해하는데 이런 거 제발 하지 마세요. 그러다가 진짜 괜찮은 남자도 놓쳐요. 남자애들 중에서도 마인드가 괜찮은 애들은 자기 딴에는 충분히 시간과 정성을 들였다라고 생각했는데 여자가 거절해버리면 그거를 받아들이는 게 매너라고 생각해서 바로 받아들이고 물러난 애들이 있어. 그리고 요즘엔 이게 맞는 행동이고 어, 거절의 말로 남자가 날 얼마나 좋아하는지 시험하는 거 하지 맙시다. 진짜 사랑을 확인하고 싶고 사랑받고 싶으면 사귄 다음에 그때 가서 남미새처럼 남자한테 매달리지 말고 내 생활, 내 커리어를 잘 잡으세요. 그러면 그렇게까지 머리 쓰지 않더라도 남자가 우리 여자님들을 계속 사랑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어쨌든 현실에서는 진짜 거절과 가짜 거절이 아직도 공존하고 있는 게 사실인 거, 사람이 헷갈리게 하는 상황에 자주 처해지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이걸 구분하는 걸 알려드릴게요. 저는 그렇게 합니다. 싫은가 보구나 하고 바로 돌아서죠. 요즘은 그게 또 맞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여자의 거절은 단호박처럼 거절할 때가 진짜 거절입니다. 뒤에 어떻게 일을 도모해볼 여지조차 주지 않아요. 그냥 싫다라고 강력하게 말하거나 이 정도까지는 상대방에 대한 배려 차원에서 말하지 못하더라도 남자로 느낀 적이 없다, 내 스타일이 아니다로 확 잘라요. 더 이상 구구절절 부연 설명도 없어. 가끔은 뭐 공부 때문에 가족 때문에 상황이 안 좋아서 사귈 수 없다라는 기출 변형이 나오긴 하지만 이것도 다 거절이에요. 어머, 이게 오장이든 아니든 아 그냥 거절인 거잖아, 표면적으로. 진짜 사귈 마음이 있으면요, 내일 지구가 멸망해도 사귑니다. 친구로 지내자도 다 거절이에요. 어, 좋아하는 남자에게 고백받고 친구로 지내자고 말할 여자는 없어요. 어, 생각이 있는 여자는 호감 있는 남자의 고백을 단호박으로 거절하지 못합니다. 그냥 거절했다가 남자가 가버릴까 봐. 고로 여자가 어, 남자로 안 느껴져요. 아, 저는 별로 막 이런 식으로 말하면 그냥 거절인 거예요. 아, 몇 번 찍어보면 되려나? 아니야. 어, 단호박이 그냥 슬프지만 맞아. 그게 그냥 확 물러나면 맞아. 어, 마음을 표현하는 사람도 희망 고문은 괴로운 걸 생각해야죠. 이게 진짜 매너인 거야. 희망 고문 진짜 별로야. 그리고 이제 가짜 거절은 뒤를 이어갈 수 있는 여지가 있는 말이 나와야 돼요. 이를테면 어, 우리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고백하시는 건 조금 당황스럽네요. 제가 어, 그쪽 땡땡씨를 좀 모르는 상황에서 좀 어, 예상하지 못했어요. 막 이런 거 있잖아. 보통 한두 번 만나고 급하게 그제 고백 공격했을 때 대부분 여자들이 이런 말을 하긴 해. 이런 건 본인들도 알아. 아, 너무 빨랐다. 이러고 알아. 아, 내가, 내가 생각해도 고백 공격이었어. 이런 거 있잖아. 어, 너는 정말 좋은 사람인데 사귀기에는 아직 서로를 잘 모르고 급하다. 좀 더 알아가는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당장은 사귀는 건 좀 그렇고 좀 더 시간을 두고 알아가자라는 뉘앙스의 말이 나와야 돼요. 뭐 이거를 어장일까요? 라고 넘겨짚으면 안 돼요. 어, 이게 어장이 될지 썸이 될지는 한두 달만 딱 더 만나보고 남자도 판단을 내릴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어, 여자가 계속 시간을 끌고 모르겠어요 라는 말을 반복하면 그때는 그게 어장인 거야. 하지만 내가 너무 급하게 고백을 했는데 여자가 좀 더 알아가 보도록 해요는 어장이 아니다. 조금 더 한두 달 만나보고도 또 고백을 했는데 여자가 아직은 모르겠어요 이러면 그때 탈출하는 거야. 그게 어장인 거야. 본인이 급하게 덤벼놓고 어, 이거 어장인가요? 라고 무조건 몰아가면 안 된다. 경험이 없으면 이 친절한 설명에도 너무 어렵다고 할 텐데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세요. 입장을 뒤집어서 나라면 저 여자에게 저런 거절의 말을 못할 것 같은데, 어, 나 같으면 저 여자의 그 차 한잔 하자는 제안을 거절을 안 할 것 같은데, 그냥 괜찮으면 차 한 잔 정도 먹을 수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아, 시간 없어요. 이러진 않을 거 아니야. 나 같으면 사귀자는 말을 지금은 서-, 서로 잘 모르는 관계라 거절하더라도 여자로 안 느껴진다는 말까지는 안 할 것 같은데. 네, 이렇게 뒤집어서 생각하면 쉬워요. 어, 급발진이 아닌 어느 정도 교감이 있는 관계에서 한 고백이나 제안에 여자가 거절하면 머리 터지게 생각하지 말고 바로 쿨하게 물러나고 그냥 조용히 여자의 행동을 지켜보세요. 여자가 아까 내가 말한 것처럼 남자를 시험하려고 어, 좀 별론데요? 막 이렇게 한 거였으면 여자도 아차해가지고 다시 다가와서 주변에서 얼쩡댈 거예요. 그러면 그때 가서 마음 가는 대로 행동하면 되고요. 핵심은 상대가 거절하면 무슨 속내로 거절하는 걸까? 혹시 좋으면서 튕기는 건가? 라고 넘겨짚지 마시고 그냥 말 그대로 알아듣고 물러나는 거.
음. 에, 좋으면서 그러는 거지 라고 하면 너무 무례하고 또 데스노트에 이름을 쓰고 싶은 사람이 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슬픈 예감은 틀리지 않는다라는 노래 가사처럼 우리의 똥촉이 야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사이렌이 울리면 그게 맞아요. 그냥 아닌 거야. 차라리 아방하게 눈치 없는 남자가 순수해 보이고 더 나아요. 언니 저도 그래서 알게 된 일주일 된 남자가 두 번째 만남에서 고백을 해왔고 제가 좀 더 알아갈 시간을 갖자고 했어요. 남자가 세 번째 만남에서 또 고백 공격하길래 얼떨결에 사귀었어요. 근데 시간도 안 주고 지 마음만 내뱉는 모습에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배려심 없을 것 같아 보였어요. 아니나 다를까 오래 안 가더라고요. 역지사지가 내재돼 있으면 실수가 급격히 줄어드는 것 같아요. 이거는 남녀 간의 애정 문제에서만 적용되는 건 아니에요. 때로는 일상생활에서도 타인의 거절을 거절로 안 받아들이고 좋으면서 거-, 저러는 거다라면서 이렇게 상대방의 의견을 무시하는 경우가 종종 보이는데 우리 감자님들은 그러지 마. 그냥 가만히 있으면 중간 가는 착한 감자가 돼요. 질문과 제안은 얼마든지 해도 좋은데 상대방이 아, 저 좀 대답하기 그래요. 아, 저는 좀 별로요 라고 하면 네, 알겠습니다 라고 이게 잽싸게 물러나는 예의를 갖춘 예의 바른 감자가 되도록 합시다. 그러면 그런 모습이 귀엽다고 느끼는 아씨마님에게 픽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그냥 일상생활에서도 내가 어떤 질문을 해서 상대방한테 혹시 뭐 그런 거 하고 계세요? 그러면 사적인 질문을 물어봤을 때 상대방이 아, 좀, 아, 네, 하 이러면서 이렇게 말을 돌리거나 아, 좀 말하기 그래요. 그러면 그때 찌르고 들어가지 마. 그냥 아, 네 하고 물러나야 돼. 그렇게 물러나야 돼. 그냥 상대방이 거절하면 머리 쓰지 말고 거절이구나 라고 생각하기 세상에 제일 편해. 아, 근데 저를 좋아해서 거절한 거면 어떡해요? 그러면 그 여자가 알아서 하겠지. 안 그래? 지가 거절해서 남자가 물러났는데 그거를 또 가만히 기다리고 있는 여자가 제정신이야? 제정신 아니거든. 그냥 여자가 싫은데? 이러면 물러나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여자애들도 법을 아는데 남자애들이 나한테 계속 찍을 수 없는 상황이란 걸 알잖아. 그래서 여자애들도 빨리빨리 대답하더라고. 정확하게 대답하거나. 그렇기 때문에 어, 상대방이 진짜 아니다 싶으면 진짜 아닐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가 넘으니까 그냥 어, 아니구나 라고 물러나는 게 제일 속 편해요. 여기서 감자는 어떤 걸 말하는 걸까요? 당신입니다. 여기 들어온 우리 님들 모두가 귀여운 감자예요. <laughs> 곰치. 아, 나의 존재라니! 여기 들어온 이상 다 감자야. <laughs> 삼십 대라 그런가? 저 사람 마음 얻-, 얻어보겠다고 애정공세하는 것도 이제 피곤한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가면 아, 상대방이 싫다 했는데 아, 맞나? 이거 맞나? 이게 모-, 모르겠거든. 그렇다고 진짜 아, 괜히 연락 계속하면 나 이상한 사람 될 것 같고 잡혀가면 어떡해. 남자들도 그런 사정이 있기 때문에 이건 여자들도 이해를 좀 해줘야 돼. 음, 어, 세월이 변했어. 언제까지 찍을 거야? 물론 예쁘게 말하고 예쁘게 표현하고 만나러 가고 이런 거는 충분히 해야 돼요. 상대방이 받아줄 때는. 근데 상대방이 노 하면 그때는 탁 물러나는 거다. 어, 그 판단력도 필요하다.